가이사랴에서 진행된 청문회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바울은 청문회장에 모인 모든 사람들, 특별히 아그리파 왕과 또 베스도 총독을 비롯한 다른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 원한다라는 말을 남기고 퇴장했습니다. 바울은 퇴장했고 아그리파 왕과 왕비 버니게와 또 베스도 총독 모두 바울이 살펴보니 사형당할 만한 일이라든가 또 그대로 결박당해야 될 아무런 이유가 없었다라는 사실을 서로 말하면서, 만약 바울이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않았다면 석방될 수 있을 뻔했다라고 하면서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그날 이후 두 번 다시 바울을 보지 못했지만 그들의 마음에는 바울이 전한 복음의 여운이 아마 깊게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 시간이 지날수록 진심을 담아 담대하게 전했던 바울의 그 복음의 메시지와 또 의연했던 그 바울의 모습, 그리고 그의 음성은 그들의 마음속에 더욱 또렷하게 돼 살아났을 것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잡혀서 가이사랴에 구금된 지 2년 만에 드디어 로마로 가게 됩니다. 시기는 주후 60년 가을 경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당시 지중해가 거칠어지는 9월 중순부터 3월까지는 지중해 항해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했고, 특히 크고 작은 겨울 폭풍이 연이어지는 11월 중순부터 2월까지는 지중해 항해는 전면 금지가 <clears throat> 되어 있었죠. 베스도 총독은 황제에게 상소한 바울이 지중해 항해가 전면 금지되기 이전에, 그러니까 겨울이 오기 전에 빨리 이 로마가 위치한 이탈리아 반도에 보낼 수 있도록, 당도할 수 있도록 서둘러 가이사랴를 출발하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 여기 이달리아는 이탈리아, 여러분 잘 아는 이탈리아를 말합니다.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 대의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에게 맡기니, 여기에서 본문 그 1절의 주어가 1인칭 복수 우리라고 되어 있다라는 사실에 먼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것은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가 바울과 다시 합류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누가는 사도행전 16장에 바울이 2차 선교 여행을 진행하면서 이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복음을 전할 때 그때부터 누가가 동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 일행이 최초로 유럽의 마게도냐, 유럽 지역에 교회를 세운 곳이 빌립보 교회고요. 그곳을 떠날 때 그곳에 남아서 이 빌립보와 또 마게도냐 지방의 여러 교회들, 데살로니가 교회와 또 베레아 교회 등의 을 담당하는 목회자로 누가는 남아서 섬겼고요. 그리고 7년 후에 바울이 3차 선교여행을 마치면서 <clears throat> 마게도냐 지방으로 거쳐서 아시아로 돌아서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그때 다시 바울 일행과 누가가 합류를 하죠. 그래서 바울과 함께 예루살렘에 들어오게 되었는데 그 후에 바울이 가이사랴에 2년이나 구금되어 있는 동안에 누가는 예루살렘과 가이사랴를 왕래하면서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람들을 찾아다닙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직접 예수님에 대한 증언을 듣고 또 자료를 수집하고 정리하면서 누가복음을 기록하게 되었을 것으로 우리 학자들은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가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욱 자세하게 알게 되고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이 바울이 갇혀 있었던, 구금되어 있었던 그 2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일시적인 관점에서는, 인간적 관점에서는 그 세월이 아깝고 시간이 소모되는 것 같고 일의 진행과 응답이 멈춰진 것 같다 할지라도 어두울 때에 새 길을 내시고 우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경험과 상식 이상의 일들을 펼쳐내셔서 새 일들을 펼쳐내시는 구원의 하나님, 제한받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으며 그런 하나님을 더욱 신뢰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사야 55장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제 바울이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로 가는데 누가가 다시 동행자가 되어서 바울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누가는 바울이 순교하는 순간까지 함께 했으며 누가는 바울과 밀착 동행함으로 바울과 계속 대화를 하고 또 듣고 또 경험하고 하는 일들을 바탕으로 바울이 순교하기 전에 사도행전을 기록했습니다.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초대교회의 탄생과 복음의 확장이 예루살렘을 넘어 어떻게 이방인의 땅에게까지 전파되었는가를 사도행전을 통해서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2절 말씀을 이어서 보시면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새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 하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의 로마 여정에는 누가와 함께 아리스다고라는 인물도 함께 하고 있는데 그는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였다라는 정보를 우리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금방 언급드린 바와 같이 바울이 2차 선교 여행 때 유럽 지역에 세운 교회죠. 최초의 교회는 빌립보 교회고 그 다음에 세운 교회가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교회인데, 바울 일행이 남쪽 아가야 지방으로 핍박으로 인해서 떠납니다. 남쪽에는 여러분 잘 아시는 아덴과 그 고린도 교회가 있죠. 근데 그때 이 누가가 남아서 빌립보 교회와 더불어 목양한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인데, 이 아리스다고는 바로 그 교회 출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잘 알려진 유명 인물은 아니지만 사도행전과 서신서를 보면 아리스다고에 대해서 여러 번 그의 이름이 짧게 등장을 합니다. 아리스다고가 처음 등장한 본문은 사도행전 19장에 나오는 아시아의 에베소에서부터인데, 바울이 에베소에서 3년간 머물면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가르칩니다. 그 에베소 전역에, 또 에베소를 넘어 아시아 전역에 놀라운 부흥과 회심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고 말씀의 흥왕함이 큰 흐름 가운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하지만 복음의 영향력이 더 커지자 아데미 여신의 신상을 만들어 파는 사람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 인해서 사업상 큰 손해가 끼치게 되고 우리의 생계가 위협받게 되었다라고 해서 이 상인 연합 회장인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의 선동으로 온 시내가 소동하게 되고 크게 그 폭동이 일어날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때 바울과 함께 고난을 받은 사람이 아리스다고였습니다. 사도행전 19장 28절 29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그러니까 바울과 같이 다닌다라고 하는 것은 그저 같이 동행하는 정도의 표현이 아니라 아리스다고는 바울의 선교 여정에 그의 인생을 걸고 함께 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하고, 바울과 함께 고난도 당하고, 바울과 함께 고생하고, 바울과 함께 잡히기도 하고 맞기도 하고 갇히기도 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참되고 충성스러운 동역자였다는 것이죠. 에베소에서 큰 소요 속에서 간신히 빠져나온 이 바울이 마게도냐로 이제 올라갔을 때에 쓴 편지인 고린도 후서를 보면 아시아의 에베소에서 이 바울이 겪은, 그리고 바울 일행 중에 특별히 아리스다고가 겪은 이 상황이 얼마나 긴박하고 위협적인 상황이었는가를 알려주는 내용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8절 9절 말씀을 보시면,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에베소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러니까 아시아의 에베소에 일어난 큰 이 폭력 소요로 인해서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이 야, 여기까지인가 보다, 이제 죽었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형 선고를 내리셨구나 라는 것으로 느껴질 정도로 그렇게 긴박하고 위협적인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아리스다고는 바울과 함께 모든 고난의 자리에 함께 했던 사람이었던 것이죠. 바울이 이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마게도냐와 아시아를 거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복귀를 하게 되는데, 복귀하는 과정에 여러 동행자들이 있었어요. 그 일행의 명단에 아리스다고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4절에 보시면은 아시아까지 함께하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라고 되어 있지요. 여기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면 환난과 큰 결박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성령께서 바울을 통해서 이미 말씀하신 바가 있어요. 그래서 그의 동행자들과 바울을 아는 사람들이 가면 안 됩니다, 가면 죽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하는 계속해서 만류하는 상황 속에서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말하면서 믿음의 결단대로 예루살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일행들과 함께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그동안 하나님께서 이 선교를 통해서 바울을 통해서 이루하시는 일들을 상세하게 보고를 했을 때 예루살렘 교회의 장로들과 사도들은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예루살렘에 바울을 증오하고 바울을 오해하고 이 유대인의 전통을 무시하고 율법을 무시한다라고 하는 오해가 있었기 때문에 바울에게 이를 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그 결례를 행하는 일을 같이 하도록 하게 이렇게 권고했을 때 바울은 그것을 수렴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때 아시아의 에베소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이 이방인을 성전 안으로 데리고 들어왔다라고 악의적인 거짓말로 유대인들을 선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진위 여부와 상관없이 정말 바울이 이 성전을 더럽혔다고 이방인을 끌고 들어와서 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혔다고 하면서 흥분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끌어내어 폭행하고 구타하기 시작을 하는데, 그때 출동한 로마 군인들이 바울을 그들로부터 끌어내어 연행을 합니다. 그래서 산헤드린에서의 재판과 변론과 가이사랴의 호송과 구금을 거치면서 2년이나 시간이 흐르게 된 것입니다. 무죄한 바울은 로마 황제에게 상소하였기에 배에 올라가서 로마 군인의 호송을 받으면서 로마로 향해 가는데, 이때 바울 곁에 배에 오른 사람이 바로 누가와 함께 데살로니가 사람 이 아리스다고가 함께 했다라고 본문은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리스다고는 바울이 복음을 전한 현장에 늘 핍박과 고난이 따랐고, 에베소에서의 큰 소동의 현장에서 자신이 육체적으로 몸소 겪었던 바와 같이 바울과 함께 하는 것만으로도 그 고난의 짐을 함께 짊어져야 하고 심지어는 생명의 위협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바와 같이 얼떨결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는 고난의 길이요 죽음의 길이요 생명의 위협을 받는 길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리스다고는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온 지 2년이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바울 곁을 떠나지 않고 로마에도 같이 동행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다음에 살펴보겠지만 이 바울을 태우고 로마로 가는 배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유라굴로라는 큰 풍랑을 만나서 지중해 한복판에서 죽을 고비를 넘깁니다. 아리스다고도 흑암과 죽음의 바다를 바울과 함께 건넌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에 이르게 되었을 때 로마 황제의 법정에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다시 2년이라고 하는 가택 연금의 상태로 갇히게 됩니다. 바울은 죄인이었지만 로마 시민권자였잖아요. 그런데 아직 재판이 끝나지 않은 미결수 죄인이었어요. 그래서 로마 시민권자들은 캄캄한 지하 감옥에 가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좀 일반적인 집에서 감금 상태로 있는 것이죠. 일반적인 세를 낸 집에서 감옥을 삼아서 로마 군인의 감시로 갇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자유롭게 출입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감시당하고 갇혀 있는 상황이었는데 깜깜한 지하 감옥은 아니었고 집에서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면회 오는 사람들에게 비교적 자유롭게 복음을 전하고 여러 편지들을 쓰고 전달함으로 교회들에게 기독교 진리를 계속해서 가르치고 전파할 수 있었고 로마 교회를 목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바울이 로마에 들어와서 가택 연금으로 갇혀 있었던 이 시기까지를 기록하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제일 마지막 장, 마지막 내용 28장 30절 31절 말씀이 사도행전의 제일 마지막 내용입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2년간이죠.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다라고 이 가택 연금된 상태에 대한 복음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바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이후의 역사적 기록과 다른 서신서들을 바탕으로 알게 되는 부분은 바울은 2년 후에 로마의 그 황제 법정에서 무죄 판결을 받고서 풀려나게 됩니다. 그리고 2년간 다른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런데 그 이후에 네로 황제의 대대적인 기독교 박해가 로마 전역에 일어나게 됐을 때 다시 바울은 잡혀 들어가서 로마의 그때는 캄캄한 지하 감옥에 갇혔다가 이 3년 후에 순교를 당하게 되는데, 다시 잡혀 들어가서 깜깜한 지하 감옥에서 순교를 당하기 직전까지의 그 기록 상황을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어요. 그 위에 상세하게 기록이 그 증언이 있는데 참 재미있거든요. 여러분 기회가 되시면 한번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로마에서 처음 통옥 당했던 이 가택 연금의 상태에 이것을 바울의 1차 로마 투옥이라고 말을 하고요. 그리고 2년간 자유케 되었다가 다시 붙들려 들어가서 순교 직전까지 투옥된 것을 2차 로마 투옥이라고 합니다. 바울이 1차 투옥 때 쓴 여러 교회들의 상황을 듣고서 편지로 교훈하고 가르치고 했던 그 서신들은 모두 성경에 기록된 것은 4권인데 에베소서, 그리고 골로새서, 그리고 빌립보서, 빌레몬서입니다. 다시요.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이 네 권의 서신들을 일컬어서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옥중서신. 로마의 감옥에서, 감옥인데 가택연금의 상태였던 거예요. 지하 감옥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2차 투옥 때 순교를 앞두고서 쓴 마지막 유언처럼 쓴 편지는, 2차 투옥 때 순교를 앞두고서 마지막 쓴 편지는 이 디모데 후서입니다. 그리고 1차 투옥과 2차 투옥이 사이에 있었던 비교적 좀 잠깐의 2년간 자유롭게 복음을 증거했을 때 썼던 편지는 이 디모데 전서와 디도서가 있습니다. 나중에 상세하게 기회가 되면 이 부분을 좀 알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바울의 1차 투옥 때 쓴 4권의 옥중 서신 가운데서 이 골로새서에서 이 아리스다고가 언급되는 부분이 나옵니다. 골로새서 4장 10절 말씀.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 아리스다고가 바울과 함께 갇혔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으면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바울은 아리스다고가 지금 자기가 함께 갇혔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리스다고는 죄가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바울이 갇혔을 때 나도 건의를 하는 건, 나도 바울과 함께 있게 해주십시오, 그냥 갇혀 있겠습니다 라고 아리스다고가 그렇게 건의를 해서 스스로 그 연금 상태에 바울과 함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에서 바울과 함께 갇혀 있기를 주저하지 않은 아리스다고, 굳이 그럴 필요가 없었지만 아리스다고는 바울 곁에서 자신의 자유를 제한하며 그가 복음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끝까지 협력하고 도왔던 사람이었습니다. 또 다른 옥중 서신인 빌레몬서에도 또 아리스다고가 나옵니다. 빌레몬서 1장 23절에서 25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여기는 갇혀 있지만 또한 나의 동역자 아리스다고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동역자라는 것은 함께 일하는 자를 말합니다. 바울은 주변에 많은 이들이 있었지만 특별한 신뢰를 보낸 사람들에게만 동역자라는 칭호를 호칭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리스다고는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였습니다. 같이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대단한 일을 했는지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름만 거론이 되고 어떤 큰 일의 상황 속에서 그가 행했던 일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지 않는 것으로 보아 특별하게 대단한 일을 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는 한결같이 변함없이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바울 곁에 여전히 머물러 끝까지 머물러 있었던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과 함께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끝까지 충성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과 함께 갇히기를 주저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아리스다고에 대해서 정리하자면, 아리스다고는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였습니다. 그는 처음에 바울로부터 직접 복음을 들었을 수도 있고 그곳에 목회자로 남은 누가로부터 복음을 듣고 양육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아리스다고는 그 후에 영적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아시아의 에베소로 갑니다. 그리고 바울과 함께 복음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바울과 함께 고난도 겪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은 바울 스스로가 마치 사형 선고를 받은 줄로 알았다고 수레할 만큼의 목숨 건 긴박감이 있는 큰 고난이었습니다. 바울과 함께 예루살렘에 와서는 바울이 잡혀가서 2년간이나 갇혀 있는데 이 갇혀있는 기간이 언제 끝날는지 모르는 거예요. 기약 없는 기다림이에요. 그러나 아리스다고는 묵묵하게 기다리고 흔들림 없이 충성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로마로 가는 여정에도 바울 그리고 누가와 함께 기꺼이 배에 오릅니다.
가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고서 가는 거예요. 모르고 가는 것이 아니면 늘 바울이 있는 현장에는 고난과 죽을 고비가 있었음을 알면서도 그는 갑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유라굴로 풍랑을 만나 죽을 고비를 넘깁니다. 바울이 로마에 당도했을 때도 아리스다고의 입장에서는 이제 나의 사명은 끝났으니 집으로 돌아가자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로마에 머물면서 자유롭게 자기의 자유의 삶을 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재판이 끝날 때까지 스스로의 자유를 포기하고 바울과 함께 갇혀있기로 결정하면서 그의 곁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나도 그와 함께 갇혀있기를 결단합니다. 나도 같이 갇혀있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스스로 자기의 자유를 제한하여 바울 곁에 머물렀습니다. 그만큼 그는 끝까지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고난을 이리저리 피해 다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처럼 복음의 전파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아까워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3차 선교여행을 마치고 에베소를 지나갈 때 에베소는 위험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에베소의 장로들을 불러 모읍니다. 밀레도에. 바울은 그들에게 자신의 마음가짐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을 봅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리스다고도 그 현장에 있었죠. 에베소에서 있었고 밀레도에 온 에베소의 장로들 다 아는 사람입니다. 바울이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는 이 바울의 이 충성스러운 사명에 대해서 아리스다고는 옆에 있으면서 아멘, 이것을 나의 사명으로 삼길 원합니다. 나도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하는 바울의 고백이 곧 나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라고 했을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은 이처럼 충성스러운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교회도 충성스러운 사람을 통해서 세워지고 충성스러운 사람들을 통해서 위기를 극복합니다. 충성스럽고 헌신적인 사람을 통해서 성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충성스러운 일꾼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거침없이 확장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충성과 헌신에 대하여 영원한 상급으로 보상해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과 천국의 비유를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충성을 눈여겨보시면서 그 충성에 따라서 상과 벌을 주시는 하나님이라 말씀하십니다. 우선 달란트 비유가 그렇지요. 마태복음 25장 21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그리고 10명의 종에게 나눠준 열므나 비유도 같은 방식으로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9장 17절 말씀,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작은 것에 충성한 것에 대한 그 보상이 엄청나게 크다라는 것입니다. 충성은 이처럼 하나님께서 대단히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0절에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저와 여러분이 지극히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충성된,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청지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맡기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죠. 그리스도의 일꾼이며 복음을 맡은 사명자인 것입니다. 일꾼과 사명자에게 그리고 중직자에게 가장 중요한 자세는 끝까지 충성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2절 말씀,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는 것입니다. 직분자에게도 요구하시는 가장 큰 덕목은 충성스러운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 말씀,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디모데전서 3장 11절에도 여자 직분자에게도 동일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부분적인 충성이 아니라 이것은 충성하고 이것은 내키지 않는 것 충성하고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직분자로서 합당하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무 일 없을 때, 평안한 가운데 평탄할 때 충성하는 것은 쉽습니다. 화평할 때 충성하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고난 가운데 그 시험 속에서 환난 속에서 흔들림 없이 요동함 없이 충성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만큼 고난과 시험과 환난 속에서의 충성은 더욱더 고귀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고난이 있고 시험이 있고 환난이 있죠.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고난과 시험과 혼란 속에서 충성한다는 것은 죽도록 충성하는 거예요. 생명건 충성이 되어야만 충성인 것이죠. 그리하면 주님께서 생명의 관을 주시리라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아리스다고는 바울과 동행하는 것 자체가 생명건 고난과 위험과 시험과 환난의 연속이라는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배에 오릅니다. 충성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고난을 받을 것을 알았음에도 바울 곁에서 바울과 동행합니다. 바울과 함께 고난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의 충성은 더욱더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서 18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고린도전서 4장 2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리스다고는 성경에서 유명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간간히 나오는 그의 이름들을 추적해 보면 끝까지 바울과 함께 했고 바울 곁을 떠나지 않고 심지어는 로마의 감금의 상태에도 함께 갇히기를 주저않았던 신실한 또 충성스러운 한결같은 동행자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떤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시험 속에서도 결코 주님을 떠나지 않는 믿음의 줄을 항상 붙잡고 나아가는 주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